기억을 하는 건 중요해. 컴퓨터는 할 수가 있는데 다만 뭘 할 수 있을 뿐이다? 실행할 수 있을 뿐이다. 뭐만 실행하나? 인간이 내린 그들에게 지시만 실행하지. Instruction이 지시. 그러니까 지시를 실행할 뿐 지네들이 알아서 뭔가는 하지를 못하는 거야. 컴퓨터는 처리할 수 있지, 데이터. 어떻게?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어. 그것도 속도는 굉장히 빨라. 근데 그냥 빠른 게 아니라 훨씬 더 빠른 무슨 급? 비교급. 비교급을 꾸밀 때는 절대 very 못 쓰고 very는 원급만 쓰니까. 비교급을 꾸밀 때는 이제 far를 쓰지. 인간보다 훨씬 빨라. 여기까지. 컴퓨터의 장점. 컴퓨터는 말이야, 여러 가지 면에서 제한이 되지. 그럼 여기서부터는 뭐 마이너스 개념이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대조관계가 나와야 되겠지. 예. 그러나 so는 그래서라고 번역이 되는 인과관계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제한이 되어 있다. 가장 중요하게 걔네들한테는 없어. 결여하다. 뭐가 없나? Common sense, 상식이 없지. 하지만 이렇게 단점이 많은 컴퓨터라도 기계는 분명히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 장점을 인간이 가진 장점과 뭐를 하면, 결합을 하면, 결합하다. 그렇게 되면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동사. 장점이 동사도 아니고 기계가 동사도 아니고 장점이 동사도 아니고. 왜? 아 참, 주어가 아니고. 전치사니까 얘가 주어가 될 수 없고 전치사니까 얘가 주어가 될 수 없고. 그러면 결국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로치고 combining을 주어로 봐야지. 그러면 결합하기, 동명사가 주어일 때는 실질적으로 3인칭 단수라고 보고, 그지? 동사도 단수 형태가 나오려면 일반 동사는 이렇게 s를 붙여주지. 원형을 못 쓰고. 자, 시너지가 일어난단 말이야. Occur라고 하는 건 뭐뭐가 일어나는 거지 뭐뭐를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을를이 들어가서 어색한 자동사고 자동사는 수동태가 될 수가 없지. 능동태. 언제 일어나나?
자원들을 결합시켜서 결합된 자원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exceed, 초과할 때, 넘어설 때, 뭐를? 합계를. 뭐의 합계를 넘어설 때? 똑같은 자원의 결과의 합계. 다만 비교를 하려면 요때 자원은 결합된 자원일까 분리된 자원일까? 분리된 자원이지. 그래야 결합된 자원의 결과값과 분리된 자원의 결과값을 비교를 하는 거지. 따로따로. 따로따로 채용된, 채택된 자원들. 그때 바로 뭐가 일어나는 거야? 이 시너지라는 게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 그럼 만일 학교 선생님이 야, 여기서 말하는 시너지의 개념이 뭐야? 개념 정리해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정리해주면 된다고. 서로 다른 자원을 결합해서 썼을 때의 결과가 서로 다른 자원을 따로따로 썼을 때의 결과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경우, 그게 바로 시너지라는 거지. 자, 그걸 그렇게 쓰면 돼. 서로 다른 자원을 결합했을 때의 결과가 따로 썼을 때의 결과의 합보다 큰 게 바로 시너지란 말이야. 서로 다른 자원을 결합했을 때의 결과가 따로 썼을 때의 결과의 합보다 클 때 우리는 그거를 시너지라고 부르는 거지. 컴퓨터는 빠르고 정확하지. 인간은 늦고 실수를 저질러. 그렇지만 컴퓨터는 혼자 결정을 내리나? 혼자 결정을 내릴 수가 없지. 어떤 게 혼자? 이게 혼자. 독립적. 이거는 의존적. 그래서 여기서는 답이 될 수가 없지만 만일 학교쌤이 캔낫에서 can을 빼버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걸 답으로 선택해야 돼. 요걸 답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not이 들어갈 때는 독립적, not이 빠져버리게 되면 의존적. 그리고 나서 여기에 연결사가 들어가는데 지금 이 연결사가 사실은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판단해야 돼? 문장이 시작하는 맨 앞에 들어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어떤 논리가 나오나? 컴퓨터는 빠르고 인간은 느리다. 컴퓨터의 장점. 컴퓨터는 혼자서는 결정을 내릴 수 없다. 컴퓨터의 단점. 그러면 컴퓨터의 장점에서 컴퓨터의 단점으로 넘어오는 거니까 당연히 어떤 관계가 나와야 돼? 대조관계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However가 정답이라고. 이렇게 해서 독립적인 결정을 내릴 수가 없고 또 뭐 할 수가 없나? 공식화할 수가 없어. 단계들. 뭐를 위한 단계들을 공식화할 수가 없냐면 문제를 풀기 위한 단계들을 공식화할 수가 없어. 프로그램 되지가 않으면. 그렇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문제들을 풀라고 문제들을 푸는 단계를 공식화하라고. 다시 문제를 푸는 단계들을 공식화할 수가 없다. 프로그램 되지 않으면. 그렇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문제를 푸는 단계들을 공식화하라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찾았어라. Formulate. 아이고, 안 써진다. 자, 요렇게. 알겠지 무슨 말인지? 프로그램 되면 프로그램 되지 않으면 프로그램 되지 않으면 누구에 의해? 인간에 의해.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뭐야? 한계란 말이야. 인공지능 얘기 많이 들어봤지? 그것도 굉장히 정교한 인공지능. 그래서 굉장히 정교한 인공지능 때문에 가능한 거야. 컴퓨터가 학습이. 그리고 컴퓨터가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학습한 것을 실행할 수도 있지. 그것도 가능한 거야. 인공지능 때문에. Enable은 가능하게 하다 5형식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사역이야? 아니지. 지각도 아니지. 그때는 원형 쓰지 못하고 반드시 to부정사 쓰는데 그와 같은 인공지능을 갖고 있어도 그래도 인공지능조차도 최초의 프로그램은 반드시 누가 해줘야 되나? 인간이 해줘야지. 그러니까 아무리 정교한 인공지능이라도 그 자체로 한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컴퓨터의 생각이 아니라 인간의 생각. 그거를 대량으로 효과적으로 처리를 하려면 일단 생각은 인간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대량 효과적 처리는 인간이 못하니까 컴퓨터를 등장시켜야지. 그러니까 결국 인간과 컴퓨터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나. 결합될 수밖에 없는 거지. Combination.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그렇게 되면 허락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것도 5형식. 뭐를 허락해? 인간 사고의 결과가 to부정사 들어가야 되겠지. Translate. 옮겨지다. To 부정사로 당연히 들어가는데 문제는, 아 미안. 이게 옮겨지다가 아니라 옮기다다 옮기다. Translate가 뭐뭐를 옮기는 타동사고 뒤에 전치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translate를 가지고 이 allow 5형식 때문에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들어가도 이게 수동태 to부정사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결국 to 다음에는 be동사 플러스 pp translate를 이런 식으로 부정사로 바꿔줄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문장 하나만 더 보자면 좀 문장이 긴데 여기서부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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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unless라고 하는 접속사 다음에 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주동이 나오지 않고 ed만 보이지. pp 분사구문이야. 그리고 pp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능동태 분사구문이 아니라 수동태 분사구문이지. 그러면 접속사 다음에 pp를 가지고 수동태 분사구문을 썼다는 얘기는 사실은 접속사와 pp 사이에 뭐가 있다가 be동사가 ing 형태로 분사구문이었다가 이게 생략된 거거든. 왜냐면 be동사를 ing 붙여서 분사구문 만들면 흔히 많이 생략해서. 그러면 이거를 다음 같은 문장으로 바꿔봐라 그러게 되면 이건 접주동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전체 문장의 주어가 뭔지를 봐야 되는데 전체 문장의 주어는 지금 컴퓨터라고. 그리고 동사는 cannot 현재형이라고.
자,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컴퓨터 대신에 is로 들어가야 되고, 왜냐면 컴퓨터 컴퓨터 똑같은 주어 두 번 안 쓰잖아. 그럼 여기도 본동사가 현재니까 현재로 들어가는데 요때는 be동사를 가지고 현재형 동사를 만들어야지. 왜냐하면 pp가 그대로 나왔으니까. 그러면 결국 여기는 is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논리가 되는 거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자, 영영풀이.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자연으로부터 나온 게 아니다. artificial이야. 본문에 나온. 인공적. 자, 이 글은 인간과 컴퓨터를 뭐 했을 때, combination, 합쳤을 때, 결합시켰을 때 나타나는 효율성. 창의적인 건 인간이, 양적인 것은 컴퓨터가, 뭐 속도도 마찬가지겠지만, 인간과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각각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 장점은 서로 서로를 어떻게 해주는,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해주는, 컴퓨터에 없는 창의성은 인간이, 인간에게 없는 양과 속도는 컴퓨터가. 그러니까 그 두 개를 어떻게 해야만 효율적이냐면 합쳐야만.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combination 대신에 integration, 통합이 나오는 거지. segregation이라고 하는 건 분리라는 개념이라서 전체적으로 여기선 쓸 수가 없는 거야. 자, 정리들 해볼래?